김영선 전 의원은 국민을 위한 국회의원이었습니까?
네. 네.
올바른 공천을 받았습니까?
네. 제, 저런 말로 하면 제가 불공정한 공천을 받았어요. 제가 하나 더 얘기하면,
오시죠. 아까 양쪽에 여기
아이고, 찬바닥에. 네. 여기, 여기.
네.
네.
괜찮습니까? 어떻게 먼저 뭐 낭독을 해주시면.
그, 네. 제가 오늘 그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은 이제 우리가 그 선진국 반열에 이르고 또 인권도 중요시하는데 그 법치주의와 법제도가 어 진실과 국민을 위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어 우리나라의 관료주의 중에서도 특별히 이 법관과 검찰의 관료주의가 문제고, 지금 검찰의 개혁이나 사법부의 개혁이라는 것이 그 진실과 어 인권의 중심으로 되는 개혁이라야 진정한 개혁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거는 오히려 국가폭력의 강화일 뿐입니다. 그래서 특검법이, 특검법에 의해서 특검이 이루어진 것은 특별히 그 진실과 공정에 입각한 법치주의가 있으라고 법치주의가 있는데, 지금 현재의 특검이라는 것은 오히려 이것에 반대돼서 반법주, 반법적이고 법치주의를 반하는 쪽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어제 그 카카오의 김범수 어, 사장의 경우에 무죄가 났는데, 그 판결에서 판사님이 얘기하기를 유일한 증거가 허위일 가능성이 있고, 어, 유일한 증거가 압박에 의해서 또 별건 수사에 의해서 이루어진 점에 대해서 지적을 했는데, 저의 경우에는 제가 주장하는 것은 강혜경이가 가져간 돈이 범죄에 의해서 가져갔다는 것이고, 강혜경은 내가 시켜서 정치 자금으로 풀었다는데, 지금 강혜경이를 열여덟 건에 의해서 정치자금 공금 횡령한 부분하고 나를 사기한 부분을 어, 고발을 했는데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수사를 해서 대부분의 죄가 밝혀졌는데 기소를 하지 않고 이거를 검찰로 넘겼어요. 넘기면서 김영선을 기소를 하면서 일련의 사건을 세 개로 나눠 갖고 기소를 하고, 그거를 또 다른 별건으로 기소를 했어요. 제가 변호사인데 변호사 자문 받은 거하고 동생들이 정말 집 없던 동생이 평생 처음으로 그 형한테 돈을 빌려서 삼억짜리 허름한 집 산 거를 기소를 했는데 별건 수사인데, 그리고 이게 범죄자냐 아니, 아니냐가 강혜경이가 범죄를 했느냐 아니면 내가 범죄를 했느냐는 게 하나의 돈의 성격인데, 하나의 성격에 관해서 한 사건에서 다뤄야 되는데 하나는 세 개로 나눠서 기소하고 하나는 다 조사하고는 검찰로 넘겨갖고 조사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얘기하려는 것은 그 과정에 공천에 관계됐다고 해서 기소를 했는데, 제가 그 당시 알기로는 어, 일곱 군데 중에서 어, 안심번호가 확보된 제주도만 어, 여론조사 경선을 하고 나머지는 심사를 통해서 단수 공천을 하는데, 저의 경우에 유독 누구가 어, 특정 의원이 반대를 해서 투표를 했다는 결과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그, 어, 이공, 이공이사 년 그 고합 삼오칠 사건에서 그, 어, 공시, 공심위에 결정서가 있다는, 투표 결과 결정서가 있다는 자료를 달라고 하니까, 어, 그것이 중앙지검으로 해서 특검에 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구월 이십오일 날, 음, 어, 창원지법 제형사 사부가 문서송부촉탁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면 그 서류를 사본을 보내면 됩니다. 그런데 특검이 뭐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검토를 한다고 그래요. 문서송부촉탁에 무슨 검토가 필요합니까? 이거는 증거를 은폐를 하는 거예요. 진실을 드러내야 되는 검찰이 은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검찰과 특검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일련의 사건의 일부를 세 등분해서 세 가지 사건으로 나누고 또 그 전체에 대한 회계 서류는 따로 하고 그걸 다른 사건이랑 엮어갖고 사건을 일곱 건을 만드는 사건을 하는가 하면, 심지어 특별검사가 특별히 법원의 문서 제출 명령도 거부를 하는 식으로 재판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 일련의 사건이 뭐를 보여주냐 하면 판사와 검사는 국민을 먹잇감으로 삼는 거예요. 국민을 위한, 인권을 위한 법과 진실과 공정에 의한 법치주의가 아니라 관치주의의 먹잇감으로서 이 법치주의가 되는, 이것을 근본적으로 뜯어 고쳐야 되는데, 특별검사법에 의한 특검이라는 것이 오히려 증거 조작과 은폐와 어? 그리고 어떤 기교적인 검찰 수사를 하는데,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 무죄에 가까운 사건일수록 기록이 많습니다. 제 기록이 다 합치면 한 오만 오천 페이지, 오만 오천 페이지쯤 되는데 법원도 무죄 추정 원칙이 아니에요. 무죄를 하려 그러면 유죄라고 되어 있는 거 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 범죄가 일어날 수 없다는 거를 입증을 해야 돼요. 그런데 법원에서는 입증 책임이 검사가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검사가 있는 거에 세 배, 네 배만큼 무죄의 입증에 대해서 허용을 해야 되는데, 아니 검사가 입증한 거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입증할 기회를 안 주고 봉쇄를 해요. 지금 검찰이 비판받는 거에 반면에는 마지막 결정권을 법원이 갖고 있어서 다들 쉬쉬해서 그렇지 검찰이 지적받는 거와 똑같은 정도의 비판을 법원이 받고 있다는 것을 법원이 알아야 됩니다.
김영선 전 의원은 국민을 위한 국회의원이었습니까?
네. 네.
올바른 공천을 받았습니까?
네. 제, 저런 말로 하면 제가 불공정한 공천을 받았어요. 제가 하나 더 얘기하면 이십일 대 국회 때 당무감사를 하는데 기본서가 팔 페이지고 모든 국, 후보들이 한 박스씩 보충 자료를 가져가요. 근데 저는 보충 자료를 안 가져가요. 그래갖고 당무감사위원 신의진 당사감사위원장한테 세 번, 네 번 부탁을 했는데 신의진 감사위원장은 받아주겠다는데 그 안에 있는 당무감사위원 하나가 반대를 했는데 마지막에 제가 공천을 못 받은 이유가 뭐냐. 김영선은 여덟 페이지, 여덟 페이지 기본 당무감사 자료밖에 안 냈기 때문에 공천을 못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남에서 저를 낙천시키기 위해서 저보, 저랑 비슷하거나 저랑 같이 있다고 생각하는 많은 국회의원들을 다 전략 단수 공천을 줬어요. 그리고 지, 경남에서 가장 우수한 지역인 윤한홍 의원, 최형두 의원 이 지역만 여론조사 공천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당한 걸로 얘기하면요. 어, 제가 진짜 이 모든 사건에서 모든 측면에 있어서 제가 부당해요. 그리고 저기 오만 오천 페이지 수사 기록 중에요. 제가 잘못했다는 거는 영수증 몇 개에서 칠만 구천 원밖에 없어요. 칠만 구천 원 영수증이 잘못됐다는 것 말고는 제가 돈에 관계돼 갖고는 아무런 탓이 없어요. 그리고 저보다 더 깨끗한 국회의원이 있기가 힘들어요. 아마 저보다 더 깨끗한 국회의원은 박근혜 대통령 정도일 거예요.
그리고 다른 질문인데 그러면 아 저희가 이 얘기는 지금 충분히 하셨으니까 지금 오세훈 시장이 바로 그 국감 현장에서 명태균 씨와 김영선 의원께서 그 일이 있을 때마다 아니면 민원이 있을 때마다 계속 찾아왔다는 식으로 발언을 하신 게 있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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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명태균 씨와 같이 오세훈 시장을 만난 적이 있으신 건가요?
어, 두 번 정도는 이제 명태균 씨가 부탁을 하고, 또 사실 제가 명태균이한테 어, 오세훈, 오세훈 전 국회의원이 어, 다시 서울시장이 되면 좋겠다, 그렇게 부탁을 했기 때문에 명태균 씨가 이제 오세훈을 돕겠다고 이제 나서게 됐고, 그래서 한 두 번 정도는 같이 만났고요. 그 나머지는 이제 어, 그리고 나서는 둘 간의 얘기를 되는데, 이제 어, 명태균이가 오세, 오세훈 시장이랑 이제 어, 만났는데 이제 저를 오라고 그래서 어, 배석을 하게 된 경우는 있어요.
그럼 김 전 의원께서 요청을 하신 게 아니라 오세훈 시장은 마치 본인들은 초청, 본인이 초청을 안 했는데 오신 것 두 분이 오시, 찾아온 것처럼 얘기를 해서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요. 사전에 약속이 돼 있던 건 아닌가요?
그거 이제 그거는 어, 지금 나올 얘기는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뭐 오세훈 시장도 약간의 과장이 있고 명태균님도 약간의 과장이 있는데 나올 만한 얘기는 다 나왔어요. 그리고 뭐 또 대질신문을 한다고 해도 대충 같은 쪼인데, 그런데 거기에서 팩트가 있고 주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각각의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할 문제인가가 남아있고, 제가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는 게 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그 천만 서울시의 시장이기 때문에 어, 뭐 제가 얘기를 한다고 해도 이미 나와 있는 얘기들에 대한 뭐 제 나름대로의 견해이기 때문에 좀 뭐를 갖다 붙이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 재보궐선거 때 윤상현 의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 캠프 이력 언급하면서 힘 실어줬다는 이야기 있는데 혹시 이거는 아시는 바 있으실까요? 하시고 싶으신 말씀.
그거는 어 글쎄, 그 제가 그 윤상현 의원하고는 별 의견이 없는데, 저가 이제 음 저가 이제 그러니까 정치인이 위를 보고 정치하는 사람이 있고 아래를 보고 정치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아래를 보고 현장에서 정치를 하는 사람이고요. 어, 상당히 이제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에 안착하는데 제 나름대로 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거에 관해서는 어, 실제로 이게 필드에서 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알고 있고 이제 어, 뭐 제가 막 피알을 세게 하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저렇게 그런 것들이 다 알고 있고, 또 어, 윤석열 후보님, 윤석열 후보님이랑 저랑 이제 학창 시절을 같이 했고 고시 공부를 비슷한 시기에 같이 했기 때문에 서로 좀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윤석열 캠프 이력을 윤상현 당시 공천위원장이 언급을 한 거잖아요. 그 언급을 했다라는 거는 김 전 의원께서 당시에 요청을 하신 건가요?
아, 그거는 그거는 공천심사 서류에 그 이제 대선 기여도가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니까 그 대선 기여도에 굉장히 자세하게 써 있고, 또 그때는 대선 이제 윤석열 후보가 급하게 당에 들어오고 급하게 대선 치르고 또 굉장히 그 이제 그 정권이 교체되는 때였기 때문에 그때 이제 또 지방선거가 같이 있어서 대선 기여도가 굉장히 메인 이슈였어요.
아니면?
예.
오늘 증인으로 출석하시기는 했지만 혹시 어떤 부분 위주로 강조, 법정에서 강조하시는 건지.
아니 이제 물으시는 부분에 성실하게 얘기할 거고, 그때 이제 지방선거가 있어서 여섯 군데 중에서 시장, 아까 여기 보도자료 냈지만 시장 군수들이 같이 동, 같은 시기에 공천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 공천하고 저기 공천 심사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게 자치단체장하고 국회의원하고가 좀 성격이 다르잖아요. 자치단체장은 집행부고 한쪽은 이제 감시 기능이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막 그 또 시장 후보들이 다 또 있고 국회의원 지원하고 이렇게 됐을 때 그 정치 관계가 여러 가지가 복잡한 부분 때문에 자치단체장 지원한 사람들은 다 뺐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 그러고 나면은 사실은 의창구에는 저밖에 이제 그 후보가 없는 데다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문재인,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인수위에 여성이 없다는 지적이 좀 많았고, 마침 상대방, 그러니까 의창구에 그때 당시에 여성 후보가 국회의원 후보로 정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상황이 뭐 나 말고는 주기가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저기 특정 의원이 계속 뭐 어 반대를 하고, 그 이십이 대에도 결국에 저 빠, 저 빼내기 위해서요. 강기훈, 박대출, 강민국, 서일준 어? 전략공천 주고, 김태호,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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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해진 이동시키고 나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리고는 나 여덟 표집밖에 안, 안 받고는 그걸 준다고 그냥 한 달 내내 신의진, 그 신의진 위원장한테 물어보세요. 어, 당무감사 끝내 그거 안 받아주고 그, 그거 갖고 나를 탈락을 시키고 <laughs> 말 불공평하고 억울한 걸로 치면. 그리고 이제 강혜경이가 한 이십여가
경남에는 잠시만요. 여성 국회의원이 국민의힘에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어요. 경남에는.
음.
그런데 보궐선거에 딱 유일하게 김영선 의원이 처음이었어요. 그거를 두질 못해가지고 옆에서 다선 의원들이 온갖 공작을 다 벌립니다.
그 강, 잠깐만, 강혜경, 강혜경이가 이 년 동안에 거의 오억 가까이를 빼냈어요.
윤모 의원, 뭐 이모 의원 전부 다.
예를 들면 선거 자금이 후원금이 일억 삼천오백 정도 들어오고, 아, 저기 내가 빌린 돈이 사천칠백인데 유월 일일 날 선거인데 바로 전날에 선거 계좌에서 육천오백을 빼내가요. 그리고 육천오백을 포함해갖고 선거 비용으로 썼다고 그 신고를 해서 일억 천이 돌아온 거에서 구천칠백을 빼내가요. 그러니까 선거 자금 일억 팔천 중에 일억 육천이백을 강혜경이가 빼내간 거예요. 그리고 정치 자금의 반을 빼내가고 국회의원 운영비의 반을 빼내가. 그걸 까맣게 몰랐어요. 왜냐하면 강혜경이가 아들 넷을 키운다 그래서 아유 아들 넷 키우면서 저렇게 일하는 게 힘들다. 그리고 싹 거짓말을 해갖고, 왜냐하면 지역에는 토요일 일요일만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내려가서 준비해 갖고 있으라고 해서 준비를 해야 회계 서류를 검토하는데, 회계 서류 준비하라고 그래서 내려가 보면은 뭐 애 본다고 안 나오거나 출근을 안 하거나 현장에 가버리거나 회계 서류를 안 주는데, 선관위가요 초창기에 걔가 회계 부실한 것 때문에 조사를 하면서 지금 이 사건을 문제가 있다는 걸 조사했는데 선관위 직원이 와서 무슨 혐의로 조사를 하냐고 그러는데 선관위가 싹 숨긴 거예요. 그 강혜경이랑 공부했다고는 보지 않지만 무슨 이유로 혐의 사실, 왜냐하면 혐의 사실 네가 이걸 잘못했지 않냐, 그러니까 해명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싹 숨기고, 그리고 강혜경이가 마지막에는 회계 못한다고 추 던졌어요. 그런 경우에는 선관위가 저한테 연락을 해서 새로 회계 직원을 써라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체 사건을 저한테 은폐를 한 거예요. 그 선관위, 선관위 문제까지는 지적을 할 수가 없어서 내가 그냥 얘기를 안 하는데 말이 나온 김에 사태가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법조계에서 문제 좀 해주시고, 지금 강혜경이 사건이 일 년 동안 이게 지금 강혜경이 사건을 맡은 그 경찰 쪽에서 검찰이 일 년 동안 다 조사해놓고 지금 우리한테 던져놓고 다시 조사하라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 지금 이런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검찰에다 고발했으면 검찰이 결말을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조사하고는 경찰에 떠넘긴 거예요.
자,
자,
그리고 강혜경 씨 언급을 하셔서 하나만 더 여쭤보겠는데요. 강혜경 씨는 명태균 씨한테 그 김 여사님의 공천, 아니, 김 전 의원의 공천을 선물이라고 표현하셨는데 그게 또 명태균 씨는 그게 선물이 아니라 그냥 강혜경 씨를 당시 응원하려는 멘트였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정인 저 그 이공이사 고압 삼오칠 사건에서 정인을 이십여 명을 불러들여서 내가 정인마다 물었어요. 그, 어, 팔, 여론조사 팔십여 건에 일억 칠천만 원 얘기를 강혜경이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여기 민주당이랑 같이 언론에 떠들기 전에 들어본 적이 있느냐. 들어본 적이 아무도 없어요. 그거는, 그리고 강혜경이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날 한겨레 티비하고 한겨레 이십일에 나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미래한국연구소로 오억을 벌었다고, 아니, 오십억을 벌었다고, 아니, 삼십억을, 삼십억을 벌었다고 그랬어요.
삼십억을 벌어요.
그러니까 그 여론조사는 세 사람밖에 몰라요. 모르면서 막 여기저기 뿌리면서 어, 삼십억을 벌었는데 제 특검이 나한테 조사할 때 그 저기 그 여론조사 뿌린 거가 열네 명이 나오는데 그 열네 명 이름에 제 이름이 없어요.
이건 제가 좀 설명을 드리죠.
아,
그 경력
어.
공천 대가를 공천 대가를 선물이라고 표현한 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후보자들하고.
아니 그거 그러니까 그거에 관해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여쭤보는 겁니다. 예.
시간이 많이 없어요.
강혜경이 떠들 때까지 그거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세 사람밖에 없어요. 근데 무슨 공천 대가예요? 그 다음에 여론조사를 해서 혜택은 저기 윤, 실제로 윤석열 후보한테 들어갔는지, 왜냐하면 그 여론조사 때문에 영향을 미치는 게 없어요. 현재 상황, 여론조사라는 건 상황이 그렇게 돌아간다고 보고를 받는 거거든요. 아니 그거 보고받은 거하고 나, 그리고 오월 삼십일까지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는 세 사람 말고는 그걸 아는 사람이 없는데 무슨 대가가 돼요? 아, 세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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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예, 자, 잠시만요. 이제 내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